하나, 둘, 셋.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iOS 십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아직 정식 출시되진 않았지만 빠르게 어떤 기능들이 업데이트 됐는지 설명드릴게요. 우선 사파리입니다. 사파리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주소창이 아래로 갔습니다. 처음엔 저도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쓰다 보면 오히려 이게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느낀 게, 스마트폰은 컴퓨터처럼 마우스나 키보드 이런 따로 액세서리 이런 장치가 있는 게 아니라 다 손으로, 특히 엄지손가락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휴대폰이잖아요. 그런 점을 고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파리 기능 중에 또 가장 또 써보고 싶었던 게 바로 탭으로 분리하는 건데요. 이렇게 목적성이 뚜렷한 비슷한 사이트들끼리 사파리 탭에서 분리를 해서 폴더별로 이렇게 저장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자주 들어가는 카테고리별로 구별을 해뒀는데, 그 전에는 막 사파리 창 엄청 많이 띄워놓으면 따로 정리가 안 되니까 엄청 중구난방이고 따로 나중에 찾기도 힘들었는데, 이렇게 정리해서 분류할 수 있으니까 한 번에 찾을 때 편할 것 같아요. 연동성도 아이패드랑 아이맥에서 이렇게 다 연동이 되기 때문에 매우 편했습니다. 사파리 다음으로 또 어쩌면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게 페이스타임인데요. 원래 페이스타임이라는 게 애플 사용자들 간의 영상통화였거든요. 안드로이드나 다른 휴대폰을 쓰는 친구들이랑은 영상통화를 좀 잘 안 하게 되거나 뭐 굳이 하게 되면 카카오톡에 있는 영상통화를 하거나 아니면 요즘 같은 시대에는 줌으로 하거나 그랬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페이스타임도 업데이트가 되면서 안드로이드나 윈도우에서도 이렇게 링크만 있으면 줌처럼 참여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애플 티비, 애플 뮤직 등 이런 미디어도 같이 즐길 수 있게 됐는데요. 줌에서 화면 공유 기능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라이브 텍스트, 이것도 저는 되게 신기했는데, 라이브 텍스트는 간단하게 글자나 숫자를 사진으로 찍어서 디지털화해서 폰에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가능하게 옮겨주는 기능인데요. 발표 당시에 보니까 역시 어, 한글은 지원하지 않아서 많이 아쉽긴 했는데, 숫자는 인식이 돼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바로 전화를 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길을 가다가 어떤 맛집의 간판을 딱 찍었다. 그럼 그 하단에 있는 번호를 인식해서 바로 이렇게 전화를 걸 수도 있는 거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쓸 것 같긴 했어요. 그래도 한글이 업데이트 된다면 뭐 시험 기간이나 뭐 좀 텍스트가 많은 걸 사진으로 찍었을 때 매번 이렇게 다 옮겨 적지 않아도 텍스트로 인식을 해서 바로 복사 붙여넣기 가능해지니까 편리해지긴 하겠죠. 그 다음은 알림과 집중 모드입니다. 알림 모드는 크게 바뀐 변화로 아이폰의 그 미리 보기 알림 기능 설정인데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알림 모드의 어플들마다 빈도수나 어떤 어플을 요약해서 받을지도 알림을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집중 모드, 이것도 되게 신기한 듯 안 신기한 듯 했는데 방해 금지 모드의 상위 버전이라고 하는 그런 모드가 생겼어요. 공부 모드를 설정을 해두면 공부 관련된 알람만 뜨게 하거나 관련 어플만 이렇게 배치가 되게 하는 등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그 순간순간에 내가 지정해둔 사람한테만 연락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지정해둔 어플의 알림만 뜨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독서 집중 모드를 썼는데 내가 독서할 때만큼은 다른 카카오톡 전화 이런 거 안 받게 하겠다 뭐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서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은 건강 기능인데요. 건강은 건강 추세라고 저의 지금까지 이전 건강 데이터를 통해서 앞으로의 건강도를 체크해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에 애플워치가 있는 분들이라면 보다 좀 더 자세한 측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행 안정성 알림이라는 것도 있는데 제가 순간 넘어지려 할 때나 아니면 좀 높은 곳에서 낙상 위험이 있을 때 그런 낙상 위험을 줄여줄 수 있게 그런 알림을 켤 수 있는데요. 또 요즘 또 많은 분들이 등산을 많이 하시는데 그 시류를 파악한 기능인가 싶기도 했어요. 그리고 날씨, 날씨 어플도 디자인적으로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일단 요일 디자인이 달라졌고 그리고 하단에 주간 날씨 정보도 달라졌어요. 근데 이번에 바뀐 유아이 디자인을 보니까 뭔가 필요한 정보랑 덜 필요한 정보의 이 차이가 굵기나 뭐 텍스트 크기 등으로 좀 확실해져서 내가 보고 싶은 정보만 이렇게 딱딱 한눈에 볼 수 있을 것 같고 정사각형으로 나뉘어서 이렇게 편하게 쓱쓱 봐도 눈에 뭔가 잘 들어왔어요. 메시지, 문자 기능도 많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사용자와 공유됨이라고 해서 어떤 사람이 나에게 어떤 컨텐츠를 공유했는지도 표시를 해줘요. 그리고 또 핀으로 메시지를 이렇게 상단에 고정할 수 있는 기능도 생겼고요. 제가 가장 느꼈던 변화는 이렇게 사진을 여러 장 전송하면 기존에는 사진이 개별 개별 하나씩 가서 되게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한눈에 보기 어렵고 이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스택 기능으로 그룹 사진을 이렇게 한 번에 전송할 수 있게 돼서 뭔가 이전과 다르게 좀 더 정리가 된 느낌이고 사진을 많이 보낼 때도 그 전에는 괜히 그 받는 사람한테 알람이 너무 많이 갈까봐 미안했는데 지금은 뭔가 덜 그래도 될 것 같아서 편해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iOS 십오 업데이트를 살펴봤는데요. 지원하는 기기가 무려 아이폰 식스에스부터더라고요. 이렇게 꽤 오래된 핸드폰에서도 이렇게 지원이 될 만큼 최적화에 신경을 좀 더 쓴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은 베타 버전이지만 정식 버전이 나오면 또 어떻게 달라졌을지 뭐 기대도 많이 되는데요. 솔직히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겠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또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갑자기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